안녕하세요. 오늘은 혼자 외출 중입니다. 어디를 가냐면 지금 코스트코를 가고 있는데 며칠 전에 와이프가 좀 몸이 안 좋았어요. 이제 임신 초기에 좀 위험한 게 많잖아요. 이제 임신 구 주 좀 넘었는데 이제 하혈을 해가지고 피가 많이 나왔어요. 그래서 정말 걱정도 많이 되고 지금도 걱정이 많이 되는 상황이고, 이제 와이프는 집에서 휴식을 좀 잘 취할 수 있게 최대한 해주려고 하는데, 그래도 이게 뭐 안심할 수는 없는 상황이니까 몸 보신이라도 좀 시켜주려고 지금 사골곰탕 끓일 수 있는 재료를 좀 사가려고 해요. 원래 코스트코를 갔는데 회원카드가 와이프 가족카드밖에 없어서, 근데 일본 오카상 밑으로 되어 있는 거라 제가 결제가 안 되더라고요. 그래서 트레이더스로 왔어요. 그래서 많이 사진 못하고 사골 삼 점 오 킬로그램랑 맥주, 계란, 오렌지 이렇게 샀습니다. 와이프는 밥을 차려주고 왔는데 저는 못 먹어서 여기서 스파게티 하나 먹고 가려고요. 일단 저번 주에 있었던 일 얘기해 보려고.
어,
음, 저번 주 화요일에 임신 구 주차고 원래 그날 병원 마지막으로 가는 날인데 아침에 이제 피가 좀 보여가지고 어, 걱정했는데 일단 뭐 오전에 병원 예약 잡혀 있으니까 난임병원 거기서 선생님한테 얘기해보고 진료 받아보기로 했잖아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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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근데 그때 받았을 때 피가 고여있는 거 초음파에서 발견돼가지고 한 주 더 나와서 보고 그 다음 병원 옮기자고 얘기하셨었잖아.
어, 음, 음, 어,
그때 뭐 아기는 문제 없었고 원래 며칠 더 많이 자랐었잖아, 아기가.
음.
그때 기준으로 하루 더 많이 자란 거였지?
하루? 응.
뭐 크기를 봤을 때.
거기가 좀 큰 편이라고.
얘기하세요. 근데 그때 오빠가 이제 퇴근하고 저녁 먹고 이제 너는 뭐 약 넣고 질정제 넣고 누워 있었고 거실에. 나는 그때 이제 잠깐 쉬면서 방에서 게임하고 있었는데.
어, 그때는 그거지. 이미 밥 먹고 나는 오빠가, 아, 선생님도 안정이 있으면 된다고 하시니까 그냥 거실에서 누워 있었지.
음, 음, 음. 아, 그때가 밤 아홉 시 정도였잖아.
응,
그때 나는 어땠냐면 나는 이제 방에서 게임하고 있었고 그때 너가 갑자기 날 부르는 거야. 오빠 하고 불렀는데 난 이제 너가 이제 몇, 부를 때 무슨 일인지 좀 예상하면서 가잖아. 근데 너가 그때 화- 화장실에 가 있는 듯한 느낌이었고 오빠 하고 크게 약간 날카롭게 부르면 휴지가 없거나 어?
어, 응,
그럴 수가 있고 아니, 너가 소리를 막 지르면서 부르면 벌레가 나왔거나 그런 경우가 있잖아. 근데 그때 나를 불렀을 때는 그 두 가지가 아니었어. 어? 뭐지? 뭔 일이지? 하면서 좀 놀라서 갔는데 너가 그때 나한테 피 나온다고 했던 것 같아.
맞아.
어. 아침에도 피가 좀 보였으니까 아, 그래서 그런 건가 했는데 나는 뭐 너한테 얘기는 안 했었지만 피가 엄청 떨어지는 걸 봤어.
어,
어, 너가 일어섰는데 피가 엄청 주르, 주르륵 주르륵 이렇게 뭔가 수도꼭지 틀은 것처럼 뭔가 이렇게 주르륵 나오는 걸 봤어. 근데 난 또 엄청 놀랐어. 엄청 당황했고.
어,
그래서 뭐 어떻게 해야 될까라는 생각이 들고 그냥 약간 조금 패닉이었거든.
어,
그래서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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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약간 이렇게 했어. 그러다가 일단 너한테 잠깐 그거 닦고 나오라고 했는데 그때 갑자기 어떻게 된 거였어?
응. 그때 이제 슬슬 자려고 양치하러 갔는데 뭔가 나왔던 느낌이 있었어.
음, 음,
근데 보통 임신 초기에는 물 같은 거 많이 나오긴 하니까 그게 나왔나 생각을 했거든?
음, 음, 음,
그럴 때도 있었으니까. 그래서 일단 화장실 갔더니 팬티라이너 다 젖을 정도로 피가 나와 있는 거였어.
어, 음.
빨간 피가. 그래서 그렇지. 빨간 피 나오면 갈색 피나 그런 거는 괜찮은데 빨간 피가 나오면 병원 가야 된다 그런 이야기를 인터넷에서 하도 많이 봤어서 아 큰일 났다고 생각했지.
또 양도 많았잖아.
어,
진짜 많았어. 내가 봤을 때는 진짜 많았어.
어,
그렇게 나도 딱 보고 느꼈던 게, 아, 아, 큰일 났다라고 생각이 들었는데, 그걸 너한테 직접 뭐 얘기할 수는 없으니까 도움이 안 되잖아.
음,
지금 그런 말이. 그래서 일단 너가 나오고 나서 나는 병원에 좀 연락을 해봐야겠다. 근데 우리가 그때 상황이 아직 병원을 옮기기 전이어서 지정된 산부인과가 없었잖아.
음,
그리고 나도 지금 뭐 내 가족 중이나 최근에 애를 낳거나 한 경우가 없어서 잘 모르잖아.
어, 음,
너도 잘 모르고 나도 잘 모르고. 그래서 일단 우리가 원래 가던 저기 난임병원 전화해봤는데 뭐 거기 야간에 안 하니, 안 하니까 전화를 안 받더라고.
음,
그 다음에 이제 주변에 보이는 병원들 다 전화해봤어. 여섯 일곱 군데 전화해봤던 것 같아. 그냥 보이는 대로 전화했어. 뭐 안 받은 데 포함하면 열 군데 넘겠지. 야간 진료 안 하니까. 근데 전화하면 이제 내가 이제 사정을 얘기하잖아.
응, 응,
아, 지금 와이프 지금 임신 구 주차인데 지금 하혈이 좀 많이 나와서 뭐 어떻게 진단을 받을 수 받을 수 있냐고 물어보면 일단 초진이냐고 물어봐.
어,
어, 그래서 아, 네, 지금 저희 아직 병원을 못 옮겨서 처음이다 라고 말을 하잖아.
응,
그러면 일단 돌아오는 답은 대부분의 병원이 다 똑같았어. 초진은 응급 진료가 안 된다. 차트가 없어서 응급 진료를 볼 수가 없다는 거야.
응,
이제 뭐 답답하지. 뭐 어떻게 할 수도 없고. 근데 이제 그때 이제 들었던 생각은 뭐 검색도 계속 전화하면서 많이 해봤지만 병원을 가서 조치를 해주는 게 유산 방지 주사를 이제 놔주고 최대한 안정을 시켜주는 거인 것 같더라고.
응,
근데 다행히도 오늘 우리는 오늘이래. 저번 주에 그날 오전에 우리는 병원에 가서 이제 그 피고인 걸 확인하고 유산 방지 주사를 맞았었잖아. 방지 주사를 맞았고 이제 아기가 건강하게 잘 있는 것도 확인을 했고. 근데 지금 계속 전화를 돌리면서 드는 생각이 지금 병원에 가도 유산 방지 주사를 또 맞을 수가 있는 건가? 그리고 맞아도 그게 도움이 되는 건가? 맞아도 되는 건가? 라는 막 생각이 많이 들었어.
응,
어?
응,
거기 왔다 갔다 하면서 움직이면서 더 악화가 되는 건 아닌지 이런저런 막 많은 생각이 드는 거야. 그때 이제 막 전화 계속 돌리고 막 계속 거절 당하니까 이제 아, 거절 당하는 게 당연하구나 이런 생각도 들고 내가 너무 몰랐구나, 너무 무지했구나. 근데 내가 어떻게 했어야 될까? 뭐 산부인과를 먼저 먼저 진료를 받았어야 됐구나 그런 생각도 막 드는 거야.
응, 어, 응,
내가 왜 이걸 안 했을까? 응? 병원 옮기는 거 이제 그 난임병원에서 병원 옮기는 그 스케줄에만 맞추는 되겠지라는 생각만 이제 하고 있었으니까 잘 몰랐던 것도 있고.
어, 음,
응? 근데 마지막에 병원에 이제 전화했을 때 아마 좀 약간 나이가 있으신 분이었어, 목소리가.
음,
이제 사정을 설명하고 이제 그쪽에서는 이제 원장님이 이제 차트 없이 뭐 진료를 안 보신다 이렇게 얘기를 하셔서 일단 이제 포기하고 병원 가는 거는 포기했어.
음, 음,
아, 일단 알겠습니다. 일단 하고 끊고 최대한 뭐 내가 할 수 있는 걸 해야지 하는 생각을 했는데 뭐 이런저런 좋은 말을 많이 해주시더라고. 뭐 지금 어차피 병원에 가도 병원에서 해줄 수 있는 건 없다고, 이제 뭐 주사 맞거나 아니면 아이가 잘 있는지 확인을 해주는 것 정도다라고 하셨는데, 주사는 맞았다고 하니까 아, 그러면 더 해줄 수 있는 건 없고 지금 뭐 옆으로 몸을 누워서 편하게 쉬고 최대한 좀 안정을 하라고 그렇게 말을 해줘서 되게 도움이 됐어, 마음적으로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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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뭐
음,
그리고 그렇게 생각했지. 최대한 안정해야겠다. 그래서 너한테 계속 이런저런 얘기했잖아. 우리가 지금 그래도 할 수 있는 거 다 했고, 내가 너랑 그때 대화하면서 좀 마음이 안 좋았던 거는
음,
너가 계속 자책하고 하는 게 좀 마음이 안 좋았어.
음,
음, 나도 뭐 많이 놀라고 되게 걱정되고 했겠지만 너가 이제 했던 말이 아직도 좀 기억에 남아. 얼마 안 됐지만 너가 그랬잖아.
음,
아, 역시 나 같은 사람은 아기를 가질 수 없을 거라고 계속 생각했다고. 근데 그렇게 생각하지 말아줬으면 좋겠고, 이제 시작이잖아.
음, 음,
어, 아기 낳으면 이제 또 시작이고 또 엄청 더 노력하고 해야 되고, 그리고 우리가 뭐 부족한 부분도 많겠지만 너랑 나 사이 관계에서도 그렇고 뭐 <clears throat> 아이를 계획하기에도 당연히 준비되지 않은 부분도 있고 그 부족한 거는 뭐 채워가면서 하면 되니까.
음, 음.
너무 내 얘기만 했는데 오빠는 일단 그랬어.
어,
내가 내 시점으로 봤을 때는 그때 기억이 그랬어.
나도 난임병원에서 옮기지 않았으니까 그런 문제가 있는 걸 몰랐어. 응급실이라는 건 뭐 조칭하든 말든 갈 수 있는 거라고 생각했었어. 만약에 뭐 하혈이나 그런 게 있을 때. 그래서 가는 게 좋은 거라는 걸 몰랐는데 갔었으면 더 마음이 편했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 들었어, 그때.
음,
아, 조칭을 어딘가에서 봤어야 됐었구나.
그러게. 이제 알았지.
음,
그리고 뭐 나중에 이제 알았으니까 뭐 둘째를 가지게 되면 그때는 진료를 봐야지.
음,
먼저 병원 정해놔야지 미리.
음. 산부인과 그 다음날에 갔잖아.
어,
그것도 오빠가 예약을 잡아줬잖아. 그 일자 기형아 검사를 하는 거로 예약을 잡고 그날에 가도 되는지를 물어봐주고.
어, 어. 갔는데 진짜 다행히도 아이는 뭐 건강하게 잘 있고, 근데 아직도 피가 고여 있는 게 좀 있어가지고.
응. 피고임은 전날에 갔을 때는 하나, 한 군데밖에 없었는데 두 군데 보였더라.
그러니까. 그러니까 솔직히 지금도 뭐 완전히 안심할 수는 없고 이게 아기가 잘 있는지 없는지를 우리가 바로바로 뭐 알 수가 없는 거니까 그냥 계속 조심하는 수밖에 없는 것 같아.
응, 응, 응. 어느 쪽이 선생님도 그 주니까 거기까지 건강하게 자랐으면 그렇게 위험하거나 그렇게 되는 확률은 그렇게 높지는 않다. 그래도 좀 안정하게 며칠은 있는 게 좋다. 이렇게 하셨으니까.
그렇게 해야지. 그래서 여튼 다음날 산부인과 가서 저기서 초음파 보니까 아이는 잘 있었고 그 다음에 저기 안에 내부 세척 했잖아.
음, 음.
세정?
재촉했어.
어, 내부 세척해서 피 있는 거 좀 뺐지.
음.
그게 엄청 아팠다며.
진짜 너무 아팠어. 근데 그거 간 날에도 좀 하혈이 있었고, 빨간 피가. 그래도 그날부터 며칠 동안 빨간 피 하혈이 없고, 변기 안에 뭔가 빨갛게 되는 거는 두 번 있었는데, 어제 아침이랑 오늘 아침인가? 근데 나오는 피는 뭔가 갈색인 것 같아서 수요일에 뵌 선생님은 갈색은 괜찮고 만약에 파란 거 똑같이 뭐 나오면 다시 병원 오라고 하셨고.
음, 지금 아직은 괜찮은 것 같아.
음,
그래서 좀 지켜보고 다음 주에 금요일 날 병원 가니까 거기 병원 마지막 진료 받고 이제 사월 십칠일 날 저거 기형아 검사하니까 그거 받고 그때까지 이제 너가 잘 못 움직이니까 오빠가 뭐 밥도 하고 일도 하고 설거지도 하고 빨래도 하고 다 해야지.
음, 음, 음. 너무 감사해. 고마워.
음,
한국에 있는지 모르지만 일본에서는 임신했을 때 몇 개나 벽이 있다고 해.
음,
처음에는 그 아기 집이 잘 자궁 내에 보이는지 그 벽이 있고 심장 소리 들리는지 벽이 있고 그 다음은 그 주의 벽이 있어.
음,
그 주를 넘을 수 있는지 그리고 그 다음은 십이 주를 넘을 수 있는지.
음, 그니까
왜냐면 그거를 보면 점점 점점 유산의 확률이 적- 적어진대.
하, 음,
근데 심장 소리를 들으면 몇 프로까지 유산 확률이 떨어지고 그 다음에 그 주를 넘으면 많이 적어지고 그 십이 주를 넘으면 뭐 영 점 몇 프로인가 뭔가 몇 프로인가 밖에 유산율이 없대.
음.
그러니까 일본에서는 그거를 벽이라고 해서 벽이 몇 개 있어. 근데 그 주 되고 다음 날에 그 주 일 일차에 바로 피가 나오니까 아 진짜 나는 그 주를 넘을 수가 없는 건가 했어.
진짜 충격이었어. 그때 뭐 오빠 일하는 도중에 너가 병원 가면 항상 초음파 사진하고 영상 보내주잖아.
음,
근데 되게 생각보다 많이 컸잖아. 그래서 아직 뭐 우리 이거 아기가 아직은 뭐 성별도 모르고 아무것도 정해져 있지 않은 때지만 손도 움직이고 발도 움직이고 막 그런 모습을 봤는데 아침에 낮에 뭐야 몇 시야?
음. 음.
오전에 갔잖아.
음.
그러니까 오전에 그렇게 잘 있던 애가 갑자기 사라졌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을 하니까 너무 막 불쌍한 거야.
음.
어, 그러니까 처음에 이제 임신했다 이럴 때랑 점점 시간이 지나가면서 이게 현실감이 처음에는 안 들잖아.
음.
임신했다 해도 뭐 눈에 보이는 것도 엄청 작고 처음에는 난자 이런 거가 보였잖아 처음에. 그러다 수정란 들어간 거 보이고 그때는 솔직히 나는 임신됐다 뭐 아기집이 있다 해도 큰 그런 생각은 없었거든. 큰 감흥은 없었어. 왜냐면 뭐 아직 너무 이르고 눈에 보이는 것도 너무 작고 하니까 아 그래도 잘 됐구나 이 정도 생각은 있었지, 아 이게 진짜 내 아이구나 이런 생각이 막 엄청 현실적으로 다가오진 않았거든.
음.
근데 구 주차 그날 저번 주 화요일 날 너가 병원 가서 영상 보내줬을 때는 아 진짜 우리 아이다, 손발 움직이는 거 막 보이고 아 진짜 우리가 아이를 가졌구나, 좀 마음도 되게 책임감이 많이 들고 무거워지고 어 근데 그날 갑자기 그렇게 되니까 막 솔직히 믿고 싶지 않았어. 아 그렇게 안 됐을 거야 라고. 어 근데 믿고 싶지 않은 생각을 계속 하면서 계속 병원에 전화하면서 인터넷 계속 검색하면서 인터넷 검색하면은 안 좋은 얘기만 나오잖아. 임신 팔 주 구 주 뭐 하혈 이렇게 했을 때 어떻게 해야 되냐면 병원에 가라고 하고, 아니 병원에 못 가는데 어떻게 병원에 빨리, 빨리 가보는 게 좋겠다 막 이렇게 나오는데 뭐 병원에 갈 수가 없고, 또 그리고 팔 주 구 주 때 뭐 피 비침이 있으면은 빨간 피 비침이 있으면 병원에 가봐야 된다 이렇게 나오는데, 그리고 양이 많으면 거의 유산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야.
음.
그러니까 그 상황만 봤으면은 이미 유산인 거야. 그 인터넷에 나오는 정보 그 중에도 뭐 믿을 만한 것들이 많겠지.
음.
근데 근데 그렇게 피가 나오는 양이 많으면 거의 유산의 징후다라고 하니까 좀 무서웠지.
음.
손도 막 떨리고.
음.
근데 아닐 거라고 계속 생각했어.
음.
아닐 거다. 오늘 아침에 봤던 피 고인 게 그게 나왔을 거다. 그리고 너가 이제 그거 피가 나오면서 갑자기 이제 또 배가 아프다 그랬잖아. 그런 증상을 이제 찾아봤을 때도 다 거의 유산에 직결되는 거였어. 임신하는 것처럼 진통이 주기적으로 오고 하면은 유산의 징후라고 하더라고.
음.
근데 너가 밤 그때 아홉 시에 피 흘리고 열 시, 열한 시 되니까 그때 마지막으로 배 아팠는데 그 이후로는 또 안 아프다고 했잖아.
음.
그래서 아 그래도 조금은 좋은 경우구나. 다행히 그 진통은 없어졌구나. 그리고 임신했을 때의 증상이 조금 남아있다고 하니까 좀 안심했지.
음.
안심하려고 했지. 너 괜-, 계속 괜찮다고 좀 달래주고.
음. 음.
그런 느낌.
이빠이.
응.
이빠이인데 칼로리 엄청 없어 보인다.
<laughs>
원래 코스트코 사골하고 잡뼈 사려고 했는데, 그래서 여기서 산 거는 사골만 있는 게 아니라 우족이랑 꼬리도 들어가 있는 거.
음.
일단 이번에는 이걸로 해보자.
몇 킬로?
삼 점 오 킬로그램. 생각보다 많이 안 차. 삼십 퍼센트 되려나? 일단 물을 여기에 좀 잠길 때까지 담아줘야 돼.
음.
네다섯 시간 피를 빼려고.
음.
이제 두 시간이 지났고 한 시간 지났을 때 핏물 한번 빼줬고, 처음보다는 좀 덜 나왔는데 그래도 많이 나왔네. 물을 버리고 쇠물로 갈아줄 거예요. 세 번째 핏물 빼기. 이게 네 시간 정도 됐고, 원래 한 번 더 물을 갈아줬어야 되는데 타이머가 안 울려가지고 못 갈았어요. 이제 다섯 시간 동안 핏물을 뺐고 십 분 정도 푹 삶아서 나머지 이제 핏물 제거해 줄 거예요. 자, 이렇게 끓고 있으니까 한 십 분 정도 끓일게요. 처음 해보는 거라 이거 잘 될지 모르겠네. 자, 십 분 지났으니까 불 꺼주고 국물은 버리고 뼈랑 고기는 찬물에 씻어서 이제 제대로 다시 끓일 거예요. 고기도 한번 씻어줬고 통도 한번 닦아줬어요. 이제 세 시간 정도 끓여야 될 것 같아요. 이제 끓인 지 한 시간 정도 된 것 같은데 한번 잘 되고 있나 봐볼까? 오, 좀 하얀 국물이 나오고 기름이 좀 떠서 기름기만 좀 빼줘야겠다. 물이 좀 줄어들긴 했는데 아직은 괜찮은 것 같아서 이따 좀 더 지켜보고 모자라면 보충해줄게요. 기름은 지금 이만큼이나 나왔어요. 두 시간 정도 끓었고 물이 많이 줄어서 물을 좀 채워줘야 돼요. 안 그러면 탈수가 있어서 열심히 끓여서 탄만 나면 좀 그렇죠? 와, 많이 많이 줄었다. 좀 더 필요하겠는데? 아, 오늘 너무 쩔었네.
잘 끓여지긴 했는데 너무 많이 졸아서 얼마 안 남았네. 두 번째 끓일 때는 물을 좀 많이 넣으려고요. 일단 베란다에다 식히려고 내놨고, 두 번째는 물이 진짜 많이 났어요. 지금 새벽 세 시 사십오 분이고 두 번째 시간이 안 돼서 세 번은 못 끓이겠다. 일단 기름만 건져내고 이거 좀 식혀놓을게요. 음. 지금 아침 여섯 시 반이에요. 이거 두 번째 끓인 거 식힌 거고, 이거 기름 걷어내고, 확실히 첫 번째 끓인 거랑은 완전 그게 다르네, 정도가. 고기는 여기다 따로 빼놨는데 고기도 얼려 놓으려고요. 얘랑 합쳐서 담아야겠다. 합치니까 좀 녹는 것 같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 개, 여덟 봉지가 나왔네요. 일 인분씩 대충 넣어주고, 이제 담아준 고기들을, 아, 벌써 일곱 시네요. 이거 출근하러 가야 되는데 또 지금 먹어야 돼서. 응. 어, 시간이 많이 없어. 어.
오늘 밥 준비할 시간 없어서 샌드위치를 샀어요. 음. 물 일단 좀,
진짜 배고파. 너무 배고파.
응?
어, 고마워.
어. 일단 나 퇴근해서 어제 만들었던 사골을 오늘 끓여주려고요. 여기에 처음에 끓였던 게 많이 들어갔네. 어, 젤리처럼 돼 있는 게 좀 많이 없어서
와, 나,
음, 이렇게 젤리처럼 되어 있어요. 그 다음에 뭐 고기
어.
고기 엄청 많아. 거의 뭐, 아, 조금 먹어봐. 아니, 국물 먹어봐. 간 맞나? 소금 주게.
응, 소금 필요해.
두 번 끓인 곰탕이야.
음,
세 번 끓이면 더 연해지는데 시간 없어서 두 번밖에 못 끓였어.
음, 음, 이 정도 하면 되나?
음, 일단 뭐 그 정도 넣으면 많진 않지. 뜨거울 때 먹으면 간 안 맞으니까 살짝 싱거울 정도로 먹어봐.
응. 스고이. 고기 진짜 많다.
음,
뼈만 있던 거 아니구나. 응.
다 고기야 거의. 뼈는 버렸는데?
아, 그래? 나 거의 뼈인 줄 알았어.
거의 다 고기야.
신기하네.
그게 오빠가 산 게 사골만 사고 싶었는데 다른 것들이 많이 들어가 있었잖아.
아, 나 다른 뼈인 줄 알았어.
아, 아니야.
좋은 것 같아.
줘봐. 좀 싱거운데? 뭐 너가 먹고 싶은 대로 먹어. 좀 나한테는 싱, 싱거운 것 같다. 곰탕은 맞는 것 같고.
뭔가 싱겁게 먹으라고 하니까 어느 정도 싱겁게 먹어야 되는지 잘 모르겠어.
아무튼 맛있게 드세요.
네, 잘 먹겠습니다. いただきます.
짠해.
짠.